때문에 어르신들이 기뻐하실 모습이 벌써 눈에 선한데요. 아직 음악 꺼주세요. 자, 7살 반 부모님들은 잘 들어주세요. 오늘 입고 온 의상을 7살 반 친구들은 월요일 날 꼭 입고 와야 돼요. 예, 상의원을 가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옷을 갈아입어야 되니까 내복을 입지 않았는데 월요일 날은 내복을 입히시고 위에 흰 옷.
미안도 불러줘.
<laughs> 자, 짜잔 하겠습니다. 우리 줄기반 친구들 너무 귀엽죠? 네. 겨울이면 생각나는 귀여운 모찌들입니다. 자, 줄기반의 모찌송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우리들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뮤직 큐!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모찌예요. 말랑말랑 당장 찔러보고 싶을걸. 나는 세상에서 제일 동그란 모찌예요. 한입 베어물고 싶을걸. 내 매력에 빠지면 나올 수 없지. 봐도 봐도 질리지 않아. 누가 뭐라 해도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나만 모찌 너무너무 귀여워. 나는 세상에서 제일 말랑한 모찌예요. 쫀득쫀득 맨날 만져보고 싶을걸. 나는 세상에서 제일 폭신한 모찌예요. 당장 안아주고 싶을걸.
사진 타임 이쁘게 찍어주세요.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뮤직 큐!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모찌예요. 말랑말랑 당장 찔러보고 싶을걸. 나는 세상에서 제일 동그란 모찌예요. 한입 베어물고 싶을걸. 내 매력에 빠지면 나올 수 없지. 봐도 봐도 질리지 않아. 누가 뭐라 해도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바로 난 모찌. 너무너무 귀여워. 나는 세상에서 제일 말랑한 모찌예요. 쫀득쫀득 맨날 만져보고 싶을걸. 나는 세상에서 제일 폭신한 모찌예요. 당장 안아주고 싶을걸.
감사합니다. 앙!
와, 우리 줄기반 친구들의 모찌송 너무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